오늘은 비타민 D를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비타민 D는 햇빛 비타민이라고 불리는데 햇빛을 쐬면 자연적으로 몸에서 만들어집니다. 비타민 D를 햇빛을 쐬서 충분하게 합성하려면 햇빛이 강한 정오에 십에서 삼십 분 정도 빛을 쐬야 합니다. 하지만 저 수치도 여름에 가장 햇빛이 강할 때의 이야기고 한국의 겨울에는 하루에 한 시간 반 정도를 쐬야 합니다. 여름에 엄청 덥고 겨울에 엄청 춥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부분 실내 생활을 하고 당연하게도 비타민 D가 너무나도 부족합니다. 또 문제점은 햇빛을 쐬는 것 자체는 좋은데 비타민D 생성을 촉진하는 자외선은 발암물질이며 피부를 늙게 하고 기미와 주근깨의 원인이 되며 주름을 생성합니다. 아시다시피 기미와 주근깨를 피부과에서 없애려면 큰 돈이 들어가고 주름은 비가역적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되돌리기 굉장히 힘들고 돈과 시간이 많이 들어간다는 이야기죠. 비타민 D를 조금 어쩌고 햇빛을 쐰다? 개인적으로 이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비타민D 자체가 매우 저렴한 영양제에 속하기 때문에 햇빛을 쐬는 것보다는 비타민 D를 사서 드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비타민 D는 천 아이유에서 오천 아이유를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처음 드신다면 초기 육 개월은 오천 아이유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 자신이 비타민 D가 부족한지 아닌지를 정확하게 아는 방법은 혈중 비타민D 농도를 재는 겁니다. 병원에서 측정할 수 있습니다. 적정 혈중 농도는 삼십에서 사십 나노그램 퍼 밀리리터인데 한국인 평균 혈중 비타민D 농도는 십팔 점 사 나노그램 퍼 밀리리터입니다. 여기서 독성학적으로 보면 혈중 농도가 이백 나노그램까지는 독성을 나타내지 않는데 한국 사람들은 백 나노그램은커녕 십팔 점 사만 충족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D를 오천 아이유에서 오만 아이유까지 섭취한 농도와 기간에 관한 논문을 보면 기간에 따른 비타민D 혈중 농도의 대략적인 추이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오천 아이유의 경우 육 개월 정도 복용하면 평균치가 사십을 넘습니다. 그리고 장기 복용했을 때는 백에서 백이십 사이의 수치를 보여줍니다. 비타민 D의 섭취 용량에 따른 혈중 농도 증가량을 보면 천 아이유를 먹으면 삼 개월 정도 섭취 시 혈중 농도가 십 나노그램 퍼 밀리리터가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천 아이유부터는 천 아이유 추가 섭취 시마다 용량 증가폭이 감소합니다. 비타민 D를 그럼 얼마나 먹어도 되는지 정확하게 알아보면 혈중 농도 백오십 나노그램 퍼 밀리리터 이하를 유지를 하는 게 좋습니다. 매일 천에서 이천 아이유의 비타민 D를 드신다면 절대 넘길 일은 없습니다. 두 번째, 비타민 D를 megadose 하시더라도 혈중 농도 이백 나노그램 퍼 밀리리터 아래를 유지하셔야 합니다. Megadose 기준으로 만 아이유를 오 개월 이하 섭취하셔야 됩니다.
자신의 혈중 농도에 따른 진료 지침을 보면 십 나노그램 이하는 하루에 칠천 아이유, 십육에서 이십은 오천 아이유, 이십일에서 이십오는 삼천에서 사천 아이유, 이십육에서 삼십은 이천에서 삼천 아이유 정도를 드시면 됩니다. 종합 비타민들 중에서 비타민 D를 함유하고 있는 제품들은 보통 천 아이유 정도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유지 용량으로 괜찮은 양이지만 이틀에 한 번 정도는 추가적으로 비타민 D를 섭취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천 아이유 정도면 삼 개월 복용 시 혈중 농도가 십 정도 증가하므로 혈중 농도 유지 용량으로 괜찮습니다만 적극적인 용량 증가를 위해서는 추가적인 섭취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비타민 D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햇빛을 쐬는 건 정서적으로 괜찮지만 가성비가 좋은 비타민D 제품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골밀도부터 암까지 비타민 D는 필수적인 부분이 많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용량을 찾아서 복용하신다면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혈관 석회화가 걱정되시는 분들이라면 비타민 케이투를 같이 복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비타민 D는 기름에 녹는 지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식사를 하고 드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